아, 오늘 뭐 식사들 하셨는지요? 날씨가 좋습니다. 아주 뭐 비도 안 오고 시원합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음, 제가 오늘 어, 한의원을 갔다 왔습니다. 한의원을 갔다 왔는데 이제 한의원 측에서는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어, 콜린성 두드러기는 이제는 실조증이라기보다는 이제 심혈관에 열이 많아서 작년에 내가 갔을 때도 열이 많다, 많았었다 그래요. 일단은 그걸 내려줘야 되고 지금 어 지금 오는 우울증이라든가 공황장애라든가 그 모든 것은 실조증으로 인해서 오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콜린성 두드러기는 이제는 열을 이제 심혈관에 있는 열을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는 실조증, 자율신경 실조증을 안정화시키는 이제 침을 맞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불면증하고 연관되니까는 잠을 어쨌든 잘 자고 어쨌든 못 자고 이제 그게 이제 실조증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는 이제 악몽 꾸고 이제 그런 게 다 실조증 때문에 그래요. 이제 그거를 이제 치료하는 침을 받았어요. 그거하고 치료하고 치료하는 침을 받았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서는 이 콜린성 두드러기가 아무 연관도 없다고는 음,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실조증에 따라온 게 또 피부증, 피부염도 따라오긴 하거든요. 이제 물론 또 그렇다 해서 원장님 말이 틀리다는 건 아닌데, 이제는 제가 전문의는 아니지만 그렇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일단은 내가 이제 고냉치료, 올해는 오늘 오전에 고냉치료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고냉 샤워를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어, 가렵지가 않거든요. 이따 밤에 잘 때 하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상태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엄청 좋아졌거든요. 지금 엄청 좋아졌는데 이렇게 음. 엄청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 지금 하나도 가렵지 않아요. 그래서 어, 고냉 치료는 솔직히 굉장히 어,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고냉 샤워, 고냉 샤워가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침을 맞으면서 이제 딱 한약은 아우 비싸, 비싸요, 비싸. 두 재 이제 저놨습니다. 이제 제 비상금으로 저놨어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거를 이제는 월요일날 찾으러 가고, 한동안 이제 침을 맞으면서 이제 자율신경을 이제는 이제 어 진정시켜주고 이제 약도 같이 먹으면서 치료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